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오픈토크의 장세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에 특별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지난 7월 제4대 창원특례시의회 의장으로 취임한 손태화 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4대 창원특례시 의회에서 의장으로 선출되신 이후에 벌써 취임 100일이 가까워졌습니다.
예.
네, 의장으로서 활동 계획은 어떻게 세우고 계신가요?
벌써 100일이 지났다니 시간이 참 빠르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럼에도 의장으로서의 무거운 책임감을 여전한 것 같습니다. 의장이 되고 나서 가장 주안점을 뒀던 것은 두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동료 의원들과 직원들의 전문성과 역량 강화를 해야 되겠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지속 가능한 사회와 환경을 위한 ESG 경영입니다. 저는 취임 후 의회 내 팀장급 이상의 그 직원들을 90% 이상 순환보직을 단행했고요. 그 순환보직을 단행한 것에는 능력을 최대한 전 직원들이 어떠한 부서에 배치가 되더라도 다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현재 조금씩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45명의 의원 중 24명이 초선이고요. 그 중에도 8명은 청년 의원입니다. 이렇게 청년 의원과 초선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이렇게 잘 할 수 있도록 그 능력을 이렇게 배양하기 위해서는 전문성을 키우고 또 그룹별 맞춤형 교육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위원들을 한번 간담회를 통해서 청년위원들에게 의회가 해줘야 될 지원할 게 무엇인지도 간담회를 통해서 이렇게 소통을 했고요.
네.
그리고 특히 의회에서는 눈에 확 띄게 바뀐 모습들은 각종 회의나 이제 보고 때 종이 문서 대신에 태블릿 PC를 통해 가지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기후위기 대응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ESG 경영을 지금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각종 회의 결재도 일부는 이제 전자문서 결재를 하고 있고요.
내년 연말이면은 완벽하게 이제 종이 없는 의회 운영과 또 회의를 우리 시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것은 국제적으로 지금 기후위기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이번에 절실히 올해 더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로 인한 우리 의회에서 발행되는 이제 예산서라든가 인쇄를 하는 거 전자 이북으로 이렇게 올해 하기로 확정을 지었고요. 특히 이번 추경이 10월 달에 있는데요. 그 추경 때도 예산서를 좀 종이를 한 40-50% 절약하는 인쇄를 하도록 하고, 나머지는 이제 전자문서화해서 시민들에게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기후위기 대응에 창원시 의회가 전국에서 최초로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두 가지 주안점을 두시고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1995년 제2대 마산시 의회에서 첫 의정 활동을 시작하시고요.
네.
어느덧 도내 기초의원 중 최다선인 7선 의원이 되셨습니다.
예.
이렇게 30년 가까이 의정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예, 저는 25살에 대한민국 최초 최연소 기능장이 된 기계가공 엔지니어 출신입니다. 그래서 설계부터 시공까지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조업도 한 20년간 했고, 또 의원이 되고 나서는 주민들로부터 어떤 민원이 제기되고 나면은 보통은 지방의원들은 지역에 이제 민원이 이렇게 제기가 되면 공무원들에게 이것을 해결해 주라는 내용으로 대부분 다 그렇게 의정활동을 하는데, 저는 실제 그 민원에 대해서 어떻게 이것을 설계하고 또 공사를 하면은 그게 해소가 될 것인가, 이것을 가지고 공무원들하고 협의하고 예산받고 또 하는 그 과정도 이렇게 같이 챙기고 있으니까 유권자들이 참 저에 대한 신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또 소신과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의정활동을 한 부분들이 정말 마산이 이제 창원시와 통합이 되고 기초단체로서는 전국의 해안선이 가장 긴 320km 정도가 되는 이런 해안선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해수욕장이 자연 친화적인 해수욕장이 없습니다.
네.
그게 2006년도에 이제 마산시 기본계획에 해수욕장을 매립하는 계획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의해서 본의원이 반대로 이렇게 그 유보가 되는 이런 상황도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특히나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창원 팔룡터널 같은 경우에도 제가 그 사업을 반대를 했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터널을 뚫어서 이렇게 도로를 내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전혀 수요라든가 이용에 이렇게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없다라고 반대를 했는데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사업을 하게 되었고 지금은 내년 1년 동안을 1억 원씩 시가 보전해주는 이런 피치 못할 상황까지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것이 다 이제 제가 의정활동하는 동안에 많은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부분들은 지금 현실로 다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로 볼 때 지역 주민들은 소신과 철학이 확실하고 또 전문성을 가진 의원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신뢰하고 지지해 준 것으로 지금 칠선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 주민들에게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처럼 많은 고민을 하시면서 의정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의원 활동 외에도 평소에 공부를 정말 많이 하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2년 전에는 또 부동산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셨다고요?
예. 예. 예, 제가 이제 고등학교까지는 주관을 나왔는데 나머지는 전문학교, 그다음에 학사, 석사, 박사 이런 걸 전부 야간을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부동산학 박사를 취득하게 된 것은 좀 도시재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의원으로서의 그 실무 경력이 많기 때문에 많은 이야기를 해도 시에 심의하거나 의정활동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감사를 하거나 하더라도 잘 인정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있는 이제 지역구가 창원시의 1호로 이제 도시재생 지역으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사업을 5년 동안 했는데 그 기초는 제가 설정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추진하는 과정에서 저 의견이 반영이 되지 않아가 지금 실패한 도시재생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야, 내가 전문가가 되어야 내 말을 들어주지 않겠는가 해서 석사는 도시계획 분야를 했고요.
네.
박사는 도시재생 분야를 창원에 여러 11군데에 있는 이제 도시재생을 제가 담아내어서 도시재생 전문가로서 박사학위를 2년 전에 취득을 했는데 그 취득을 하면서는 이제는 내가 더 이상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되겠지 했는데 작년에 우연한 기회에 참 대한민국을 선도할 이제 드론 사업이 경남이 좀 처져 있고요, 전국적으로.
네.
또 특히 창원은 더 처져 있어서 그것을 이제 조례를 제정을 제가 하면서부터 드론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고, 작년에 1종까지 자격을 취득하고, 그다음 비행을 100시간을 해야 이제 교관 자격을 취득하는데, 그 비행은 100시간을 마쳤는데 이제 교관 시험을 봐야 돼요.
네. 네. 네.
<laughs> 2박 3일 입소해 가지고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이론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해야 교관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드론 하면 더 앞서가는 게 VTOL이라고 이제 드론보다 다음 앞서가는 차세대 이제 드론 형태인데, 이것을 공부하기 위해서 마산대학에 제가 1학년에 지금 2년째 과정에 입학해서 2학기에 등록해서 지금 2학기 수업을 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네. 네. 네, 대단하시네요. 사실 의정활동 하시는데도 시간이 많이 드실 텐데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하신다는 게 힘들진 않으신가요?
정말 이제 뭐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을 야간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주간 수업은 못하고 인터넷 강의 인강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비반에 이제 저희들이 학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지방의원은 참 지금 이제 대한민국의 그 의원들이 구성을 보면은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분들은 전문가 그룹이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변호사, 의사, 뭐 약사, 또 뭐 건축사 이런 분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지방의원들은 그런 분을 찾아보기가 힘이 들어요. 근데 지방의회도 이제 벌써 33년이나 지났으면은 지방의원들도 정말 전문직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각 분야에서 지방자치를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방의원의 전문성을 필요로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전문가 그룹을 좀 공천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야 지방자치가 완숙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제 나이가 68인데 지금도 전문학교 1학년으로 <laughs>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 의장님께서 지역 발전을 위한 다핵도시, 압축도시를 제시하셨는데요. 이건 어떤 방안으로 구상하고 계신 걸까요?
네. 예, 제가 이제 석사를 공부를 할 때 이제 도시계획 분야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했었는데, 당시는 무슨 뜻인지를 잘 몰랐습니다.
네.
최근에 와서 이제 우리 창원특례시 홍남표 시장께서 추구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제가 6분의 지방자치시장님을 다 함께 의정활동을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계시는 홍남표 시장은 정말 이게 창원시를 좀 더 이제 대도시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구상하시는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이렇게 많이 듣다가 보니까, 야, 이게 창원이 지금 통합이 된 지 대도시가 된 지 인구적으로는 14년이 경과되었는데 대도시의 모습으로 바뀐 것은 1도 없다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통합되는 과정에서 구도심으로 있던 마산이나 진해 또 창원의 의창의 일부 도시 지역은 상업 지역으로 되어 있지만, 특히 마산 같은 경우에는 130만 평이나 되는 상업 지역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전국 한 40년 전에 전국 7대 도시로 있던 마산이 이제 도시가 이제 팽창을 하다 보니까 상업 지역을 많이 지정을 해서 이렇게 상업 활동이 이제 이렇게 활발했었는데, 지금은 쇠퇴화되다 보니까 이제 신도시 창원으로 이렇게 많이 이전이 되었고, 거기가 슬럼화되다 보니까 재개발을 해야 되는데, 상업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으면 땅값은 굉장히 높은데 이거를 건축을 하고자 하니 이제 조례 등으로 해서 한 45% 정도밖에 건축을 할 수 없는 이런 묶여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석사 때 이제 공부했던 게 생각이 나서 책을 뒤져봤는데, 그 과정에서 아, 창원은 이 다핵도시를 만들어서 지금 창원 지금 이제 성산이나 이런 쪽에만 중심 상업 지역이 있는데 마산이나 진해는 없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런 쪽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지구 단위 계획이나 이런 것으로서는 부족하고, 이제 다핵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특정한 지역을 지정을 하는데, 정말 모든 시에 이제 그 다핵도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컴팩트 시티거든요.
네.
이게 우리 창원이 지금 이제 도심은 인구가 주는데 외곽을 자꾸 개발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도시 계획 이론에 나옵니다. 뭐냐 하면은 전체 인구가 줄어들 때는 외곽을 개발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슬럼화된 도심을 이제 재개발을 통해 가지고, 이제 도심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모든 인프라가 그거 다 들어있잖아요. 학교, 체육시설, 뭐 이런 모든 인프라가 있는 데를 해야지. 그래서 그게 이제 다핵도시 컴팩트 시티라는 이론으로 창원에 또 마산에 또 진해에 이렇게 지정을 해서 하겠다. 그게 작년에 법이 개정이 되어 가지고 이거를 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창원시가 작년에도 올해도 공모를 안 했는데, 제가 이런 내용을 이제 집행기관하고 토론을 한 이후에 시가 급속하게 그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도시 재생과 도시 개발에 대해서 많은 걸 알아가네요.
네, 예,
네, 또 창원 시청사 신축에 대한 여론도 형성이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게 창원시 청사는 1980년 7월 1일 창원시가 이제 승격하면서 청사가 지어졌고요.
네.
벌써 현재 44년이나 된 노후된 청사입니다.
네.
인구 30만 원을 목표로 한 공무원들이 있는 청사 내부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시급한 게 의장이 되고 나니까 의장실을 방문하는 시민들이 많은데요. 오시는 분마다 거의 대부분이 주차장이 없어서 약속 시간을 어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공무원들이 근무를 해야 되는데 이게 본청에서 근무해야 될 인력들이 외청으로 17군데나 나가 있습니다.
아, 네.
이러다 보고 그 다음에 또 본청 안에 근무하는 분들도 개 아시죠? 예. 개걸음으로 자기 집무실에 들어가야 되는 이렇게 협소한 데서 열악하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다른 방법으로 추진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계획들 하나씩 잘 해결해 나가시고 풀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들어보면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네. 의정활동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 제가 2010년 통합시의회에 이제 민주당으로 이제 제가 공천을 받아서 이제 당선이 됐는데, 그 당시에는 그 제 지역구, 그러니까 삼선을 했던 지역구가 2009년도 폭우로 인해 가지고 학교 운동장이 무릎까지 오는 정도로 피해를 입었었는데, 그 인근, 그 학교하고 인근에 있는 양덕천이라는 게 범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거를 제가 2010년 9월 13일 날 첫 그 통합시 시정질문 1번 주자로 나서서 이거를 이제 개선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게 2년 전에 12년 만에 400억 원을 들여서 국책사업으로 준공이 되었거든요. 근데 엊그제 비가 김해도 500mm 이상 와서 피해가 많지 않습니까?
네.
마산에 500mm 이상 왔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새벽에 그 비 많이 올 때 나가보니까 물이 하천에 절반도 차지 않은 100년의 빈도를 설계한 하천이거든요.
네.
그게 제가 그 광경을 보고 사진 찍고 돌아오면서 참 가슴속으로 아, 이게 내가 가장 치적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 제가 이제 남은 의장 임기 동안에 의원들과 또 창원시가 그동안 14년 동안 계속해서 인구도 지금 감소가 되고 있고 대도시의 어떤 면모도 갖추어 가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정말 제대로 된 대도시가 이렇게 면모를 갖춰질 수 있도록 청사도 새로 짓는 기초를 마련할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전체 창원 마산 진해가 골고루 성장할 수 있는 다핵도시 개념으로 도시계획 등을 변경을 해서라도 창원시가 대도시로서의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지금 기초를 다지겠다 하는 것을 하면서 우리 45명의 의원들이 그 임기 동안에 정말 창원시 발전과 또 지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이런 의지를 가질 수 있고, 우리 창원 시민들이 아마 올 연말쯤이면은 홍남표 시장께서도 여러 가지 이제 후반기의 어떤 창원시의 발전 전략들을 발표가 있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 사항들을 잘 기대도 하시도 제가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지금까지는 어려운 통합 여건이었지만 앞으로는 정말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고 비전을 볼 수 있는 창원시가 되도록 의회에서 뒷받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창원특례시의회 손태화 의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창원시의 지역 발전을 기대해보면서 오늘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